자, 최진규 선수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백육십칠 센티미터, 십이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평가전 최고 점수를 이백칠십팔 점을 기록한, 네, 에버리지 이백삼십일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일 위로 당당히, 어, 출전을 했습니다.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오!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최진규입니다.
네, 첫 투구부터, 어, 자신 있는 샷을 보여주면서 원쓰리로 정확하게 꽂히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죠.
네.
약간 마지막 슬라이딩 자세가 좀 어, 어눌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최진규 선수의 또 스타일이더라고요.
네. 음, 십 번 핀까지 깔끔하게 처리가 되면서 첫 프레임 스트라이크로 마무리를 합니다.
네.
자, 계속해서 정영삼 선수 백칠십오 센티미터, 십오 년의 구력, 십오 파운드의 볼을 쓰고 있습니다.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자, 투구했습니다. 십 번으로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정영삼입니다.
오! 네, 정영삼 선수 엄지가 살짝 늦게 빠지면서 볼이 멀리 바운딩 됐습니다.
네.
여기서도 들릴 정도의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볼이 손에서 빠져나갔는데요. 어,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첫 투구라서 그런지 약간 긴장한 탓에 정상적인 볼 회전은 나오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원쓰리로 정확하게 공략되면서, 어, 기분 좋은 스트라이크를 뽑아냈습니다.
네. 자, 두 선수 모두 스트라이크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네.
이천십구 전국생활체육대축전 부산대표선수 평가전 개인전 경기입니다. 자, 정영삼 선수의 두 번째 프레임 더블 찬스죠.
네, 신중하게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보고요.
자, 이 프레임 첫 번째 투구는 더블로 갑니다.
어! 멀리 볼이 바운딩 되기 때문에 그만큼 회전수는 많이 나오는 듯한 느낌은 아니에요.
네.
하지만 원쓰리로 공략됐을 때 파괴력이 정말 대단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어, 정확성과 파괴력이 있는 선수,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정영삼 선수가 더블을 기록했고 최진규 선수도 이 프레임 더블 찬스입니다. 이 프레임, 이 프레임, 이 프레임! 네, 왼쪽에 핀이 하나가 쓰러지면서 하나가 남습니다.
아.
사 번 핀이죠.
그렇습니다. 최진규 선수가 마지막 슬라이딩 들어가면서 뭔가, 어, 컨디션이 백 퍼센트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음,
슬라이딩 컨디션이나 어프로치 타이밍 컨디션이 좋아 보이진 않는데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릴리즈 타이밍에서, 어, 스윙이 제대로 나오지 못한 느낌이 듭니다.
네. 자, 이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어, 그렇죠.
쪽에 핀 처리합니다. 스페어 처리, 나이스 커버. 네, 아무래도 좀 몸이 덜 풀렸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그렇죠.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확실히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신중해진 모습입니다. 최진규 선수 삼 프레임 첫 번째 투구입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최진규입니다.
아우! 그렇습니다. 최진규 선수 마지막 릴리즈 타이밍에서 스윙을 아주 크게 해주는 선수는 아니에요.
네.
짧은 스윙으로 끊으면서 정확도를 높이는, 어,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사하고 있는 듯한데요. 정상적인 볼 회전과, 어, 스피드와 또 타이밍이 나왔기 때문에 원쓰리로 정확하게 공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최진규 선수 삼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정영삼 선수 삼 프레임인데요. 터키 찬스입니다.
네.
자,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를 이어갈 수 있을지.
네, 신중하게. 아.
삼 프레임. 자, 터키, 터키로 갈 수 없었습니다.
아우!
오른쪽에 구 번 핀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쓰리, 언뜻 보면 원쓰리를 정확하게 공략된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게 되면 아주 약간 두껍게 공략됐거든요.
어, 다시 한번 볼까요?
<laughs> 네, 아주 약간 두꺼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볼이 구 번 핀을 쳐주지 못하고 구 번 핀이 남은 상황이에요.
네. 자, 정영삼 선수 삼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구 번 핀이 남아 있고요. 구 번 핀 처리합니다.
네.
나이스 커버. 자, 이제 사 프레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몸은 조금씩 풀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정영삼 선수는 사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어느 때보다 조금 더 고요하고 좀 긴장감이 감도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렇죠.
사 프레임. 사 프레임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정영삼입니다.
아우! 평가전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대회보다 더 많은 지금 긴장이 흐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네.
선수들의 실력을, 어, 검증해보는 시간인데요. 선수들이 또 중요한 대회를 앞두고 아주 진지한 모습이 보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정영삼 선수 다시 한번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스트라이크를 뽑아냈습니다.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 부산대표 선수 평가전 최진규 선수의 사 프레임. 다시 한번 더블 찬스.
자, 더블에 성공하는 최진규입니다.
어! 네, 어, 정영삼 선수도 점수를 잘 만들어 나가고 있고요.
네.
최진규 선수도 지금 점수를 너무 잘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 없이 두 선수 모두 자신만의 라인을 경기 초반부터 잡고 지금 경기를 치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자, 두 선수 모두 꽉꽉 프레임을 닫아서 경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최진규 선수 오 프레임 맞습니다. 오 프레임에서 터키 찬스. 터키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아.
칠 번 핀이 남아있죠.
네, 원쓰리로 아주 공략이 잘 됐습니다. 지금 우측에 십 번 핀이 아닌 칠 번 핀, 약간 도미노처럼 쓰러지는 모양이었어요. 칠 번 핀이 같이 쓰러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칠 번 핀은 움직이지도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왼쪽에 칠 번 핀이 하나 남아있습니다. 최진규 선수의 오 프레임 두 번째
잡아줘야죠.
칠 번 핀 나이스 커버.
네.
자, 두 선수 모두 더블까지는 기록을 했는데 터키까지는 가지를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터키까지 기록을 하지는 못했어도 분명히 라인을 잡고 지금 정확한 샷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장타를 한 번 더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정영삼의 오 프레임 더블 찬스입니다.
아, 그렇죠.
아, 정영삼 선수는 십 번 핀, 오른쪽에 십 번 핀이 하나 남습니다.
네, 그렇죠. 최진규 선수는 왼쪽에 칠 번 핀이 애를 <laughs> 먹이고요.
네.
정영삼 선수는 우측에 십 번 핀. 아, 원쓰리로 공략이 잘 됐는데요. 마지막 육 번 핀이 십 번 핀을 데리고 떨어져 주지를 못했습니다.
음. 자, 이제 오 프레임 두 번째 투구.
네, 이번 스페어만 신중하게 잘.
십 번 핀 처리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일삼 존으로 공략이 잘 돼도 뭐 칠 번 핀, 십 번 핀이 남으면 어떻게 합니까?
네. 그렇죠. 아주 섬세하게 선수들은, 어, 조정을 할 거예요.
네. 라인을 조정하는. 네.
그렇죠. 뭐 스탠스를 반쪽이나 한쪽 정도 옮겨 본다든지 아니면, 어, 그립을 잡는 느낌을 조금 바꿔본다든지 하면서 시-, 그렇죠.
음. 네. 볼도 바꿔보고요. 음.
하지만 이 정도 정확한 라인이 있을 때는 볼은 크게 교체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정영삼 선수의 육 프레임.
네, 아, 멀리 볼을 그렇죠.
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 정영삼입니다.
아, 정영삼 선수 십 번 핀을 빼내기 위해서 머릿속으로 많은 고민을 하면서 계속 투구를 할 겁니다.
네.
정확한 라인이 나와 있기 때문에 볼을 바꾸기에는 뭔가, 어, 조금 위험 요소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립의 느낌이라든지 뭐 스탠스라든지 어드레스 자세에서 약간 반발짝 뒤로 이런 여러 가지, 어, 많습니다.
아.
방법이 많습니다.
최진규의 칠 프레임. 그런데 두 선수 모두 오른손 볼러인데 왜 어떤 선수는 칠 번, 어떤 선수는 십 번 이렇게 남습니까?
네. 그렇죠. 원쓰리로 정확하게 공략이 되면, 됨에도 불구하고 아, 그렇죠.
칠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최진규입니다.
원쓰리로 정확하게 공략됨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의문을 분명히 갖게 돼 있습니다.
네.
정확하게 공략되는데 칠 번, 또 정확하게 공략되는데 십 번.
어.
그런데 이렇게 보시다 보면 얇게 공략됐을 때 칠 번 핀이 남는 확률이 높고요. 꽉 차는 스트라이크 들어, 존으로 들어갔을 때 남았을 때 십 번 핀이 남는 확률이 높습니다.
얇게 공략됐을 때. 네. 그렇군요.
네.
자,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를 뽑아냈고요. 이제 정영삼 선수 칠 프레임. 다시 한번 더블 찬스입니다.
그렇죠. 지금 두 선수가 핀 싸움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단 한 핀 정영삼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한 발짝 도망가기 위해서는 더블이 필요한 시점이죠.
네. 자, 칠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오!
아우.
오!
자, 핀이 하나가 남습니다. 이게 사 번 핀인가요?
그렇죠. 사 번 핀이 남았습니다. 정영삼 선수 자신이 원하는 지점까지 충분히 볼을 뽑아내줬어요. 하지만, 어, 백엔드 부분에서 빠르게 볼이 진행을 하면서 약간 두껍게 공략됐거든요.
네.
사 번 핀이 흔들리면서 넘어갈 법도 했지만 일단은 서 있는 상황입니다.
정영삼의 칠 프레임 두 번째 투구. 나이스 커버. 자, 두 선수 모두 거의 비슷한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한치의 양보도 없습니다. 단 한 핀 차로 지금 계속 <laughs> 아, 점수를 만들어 나가고 있어요.
두 선수 모두 근데 본인 소개에 볼링을 정말 좋아합니다. 너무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적어 놓으셨거든요.
네.
어, 볼링을 즐기면서 하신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좀 뭔가 안정감 있는 그런 실력을 갖출 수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정영삼의 팔 프레임. 팔 프레임에서 어...
아.
어, 핀이 대량 남습니다. 다섯 개의 핀이 남았죠.
그렇죠. 지금 이렇게, 어, 핀이, 많은 핀이 남는 것은 정영삼 선수의 실투, 큰 실투라기보다는, 어, 레인이 빠르게 변하고 있다.
네.
어느 정도 실투도 있었겠지만 이렇게 클린한 경기를 진행하다가 저렇게 빅 스플릿이 괜히 나진 않거든요.
네.
다음 투구에서는 빠르게 지금 라인 조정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공략법 좀 알려주세요.
네, 우측에 일단 삼 번에 우측을 얇게 맞춰야 되겠죠. 삼 번 핀이 튀어서 사 번, 칠 번 쳐줘야 됩니다.
네. 자, 과연 과연 아, 시도를 했던 걸로 보이는데 육 번과 십 번 핀 두 개만 처리가 되면서 팔 프레임 오픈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 아. 그렇죠. 네. 아, 지금 단 한 핀 차로 비등하게 경기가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네.
빅스플릿으로 인해서 핀차가 많이 벌어지게 됐어요.
자, 어떻게 보면 최진규 선수에게는 좀 달아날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최진규의 팔 프레임 더블 찬스입니다. 존으로 더블을 성공시키는 최진규입니다.
음. 아. 네, 흔들림이 없는 최진규 선수입니다. 어, 정상적인, 어, 타이밍과 회전을 만들어내면서 볼이 원쓰리 쪽으로 빨려 들어간다는 <laughs> 느낌을 받을 정도였어요.
어,
아, 아주 깔끔하게 더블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정말 딱 일, 삼 존으로 들어가서 그냥 다 회집어 놓고 핀을 쓰러뜨리는 시원한 더블이었습니다.
네. <gasps>
자, 이제 경기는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는데요.
네.
최진규의 구 프레임 터키 찬스입니다.
네, 터키까지.
자, 프레임, 프레임 터키에 성공하는 최진규입니다.
어! 아, 확실히 라인을 잡았고요. 자신감을 되찾은 모습입니다. 경기 초반에서는 뭔가 어프로치도 걸린 듯, 듯한 느낌도 있었고요.
네,
자신의 컨디션이 백 퍼센트 발휘되지 않는 뭔가의 느낌이 있었는데요. 지금 후반으로, 네, 후반으로 갈수록 안정적인 샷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층 부드러워졌어요. 자, 만족스러운 표정까지 지어 보였고요. 이천십구 전국생활체육 대축전 부산대표 선수 평가전 개인전입니다. 남자부의 경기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정영삼의 구 프레임. 자, 볼은 굴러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를 뽑아내는 정영삼입니다.
아, 그렇죠. 바로, 어, 빠르게 자신의 라인을 다잡는 정영삼 선수입니다.
어, 팔 프레임은 나의 잠시 실수였다.
아, 네.
이런 말이 담겨있는 스트라이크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잠깐의 실수가 지금 많은 핀을 손해보게 했기 때문에 참, 아, 아쉽네요.
네. 자, 이제 십 프레임만을 남겨놓고 있는 두 선수. 정영삼 선수가 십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블 찬스고요.
자, 더블. 더블에 성공하는 정영삼입니다.
아.
야, 이렇게 되면 진짜 팔 프레임이 너무 아까운데요.
아. 그렇죠. 더 재밌게 갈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네.
아, 한 번의 실수가 너무 컸죠. 너무 잘 싸워주고 있었던 정영삼 선수에게는 아, 돌이킬 수 없는 프레임이 됐어요.
보통 볼링에서 팔, 구십 프레임이 정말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맞습니다. 팔, 구십 프레임에서 엎을 수 있다. 웬만하면 네, 엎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많은 아주 중요한 프레임이죠.
네. 어, 네, 팔 프레임에서 발목을 잡혀버렸던 정영삼 선수, 십 프레임에서 먼저 스트라이크를 걸어놨습니다.
네.
두 번째 투구 터키 찬스입니다.
네, 멀리.
아, 자, 이번에는 왼쪽에 칠 번 핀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아우. 네. 어, 정영삼 선수도 너무 잘, 어, 지금 경기를 치러주고 있습니다. 최진규 선수와 개인전을 맞붙고 있지만, 어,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에 참가해서는 또 같은 팀으로 싸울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서로를 응원하면서 지금 경기를 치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자, 이제 정영삼 선수 십 프레임 마지막 투구입니다. 자, 스코어 보드를 한번 슬쩍 봤고요.
네.
왼쪽에 칠 번 핀 커버합니다.
커버를.
이백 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네.
뭔가 좀 아쉬운 듯한 표정을 지어 보이고 있네요.
아, 그렇죠. 단 한 프레임이 아쉽죠.
자, 이제 최진규 선수 십 프레임 포베가 찬스입니다.
네, 최진규 선수가 십 프레임에 세 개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한다면 이백사십 대라는 높은 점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아, 그렇죠.
아, 우측에 두 개 핀이 남습니다.
네. 네, 볼이 손에서 빠지는 순간 안쪽으로 아, 당기는 스윙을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 두껍게 공략되면서 왼쪽에 삼 번, 육 번 핀이 남았네요.
자, 최진규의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삼 번, 육 번 핀 처리합니다.
네.
나이스 커버. 자, 이로써 마지막 투구 기회를 얻게 되는 최진규 선수입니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아, 마지막 이제 샷을 끝낸 후에 다음 게임을 준비를, 어, 해야겠다 이런 뜻이 아닐까요?
아, 네, 최진규 선수의 마지막 투구입니다.
아, 여섯 핀.
아, 마지막에는 여섯 핀을 처리하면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이백이십이 점을 기록했고요.
네.
최진규 선수가 정영삼 선수를 이백이십이 대 이백으로 꺾고 결승전에 진출합니다.